일단 뭐 에프티, 지티를 적어 볼 수밖에 없죠.
네.
자, 에프티에다가 t integral, 일단 이건 상수잖아. 우리가 아직 적분을 안 해서 그렇지.
네.
그 다음에 지티에 있는 경우도 이 부분은 상수일 테고, 여기 보면 x dx가 있고 여기 보면 u du가 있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는 또 x dx가 있고 y dy 있는데 뭐 상관없죠.
Y.
그냥 같은 문자로 봐도 되는 거잖아.
네.
그러니까 이제는 적을 때는 다 x로 적을 겁니다. 그 다음에 결국 이런 부분들이 지금 상수, 적분해버리면 상수가 될 텐데 t를, 우리의 목적은 t입니다. t를 구하기 위해서는 한쪽으로 넘길 거잖아.
네.
그런데 요거를 넘길지 이거 넘길지 고민해 보니까 영에서 육분의 파이가 구간이 좀 더 긴 것 같아, 얘보다.
네.
그래서 이 부분을, 이 전체 t를 이쪽으로 넘기고 대신에 상수항 이 부분은 여기로 이렇게 넘길 겁니다. 그래서 t로 묶어보면 영에서 육분의 파이, 이제 y를, y dy를 x로 바꾸어서 적어도 상관없는 거고, 맞습니까?
지금 사분의 파이부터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야, 옵스. 그 다음에 자, 빼면 어떻게 될까?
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.
제곱 바로 적분 됩니까?
안 돼요.
안 되면 사인 제곱 x는 자, 코사인 이엑스는 뭐죠?
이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일
또는 일 빼기 이.
코사인 제곱, 아 사인 제곱
그래서 코사인 제곱 x로 표현해 보면 이 부분은 이에 일 더하기 코사인 이엑스가 되고 이 부분은 이에
코사인 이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x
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적으면 t 사인 제곱 x 대신에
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x
자, 이분의 일 적분하면 이분의 일 x 되고 코사인 적분하면 플러스면서 여기 이가 붕 내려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사인의 이엑스가 되고 여기다가 영에서 사분의 파이는 똑같습니다.
일 x 영에서 사분의 파이
여기는 이분의 일 x 되고요.
일 x 마이너스 사,
더하기죠. 더하기.
아 더하기 사분의 팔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팔분의 파이 마이너스
자리가 없다. 그 팔을 곱하고 한번 팔을 곱한 상황에서 바로 넘겨버립시다.
네.
그래서 <clears throat> t는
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이.